형님 이거 만들어요 빨리.
어.
이 소주 진짜 맞아. 다른 소리 보여드려줄까? 소주 맞죠? 다른 소리 들렸죠?
어, 뭐 한다고 그걸, 그거 소리를 돌려주고 난리고. 어?
아니 꼬죽하면 애들 채팅에 가짜 술이냐고 막.
아니, 그런 어그로, 그런 어그로 물타기에 뭐 한다고 반응을 보이노?
미나 형님 밥 가, 알았어 죄송해요. 밥 가져올까요?
반응 보이지 마라.
알았어 밥 가져올까요?
밥 됐다. 난 밥 안 먹는다.
난 밥 먹을 거야.
니는 먹어라.
된장, 된장찌개랑.
마우스, 마우스, 마우스 너도.
자, 이제 좀 하시고요. 아, 형님.
응? 와, 이만 원짜리다. 와, 죽이네. 존나 양 많이 줬네.
근데 그날, 아, 아 그래?
보여줘봐라. 이만 원짜리.
아 맞다, 형님 불 꺼야겠다.
와, 뭐래?
형님 보이나?
이만 원짜리 회 한번 보여줘라. 앞에 가가.
아 형님 앞으로 하자 캠을. 형님 캠 조절 어떻게 위로 올려?
됐다.
나 바꿔줄게.
와, 이거 먹, 먹방 지대로네. 이만 원짜리 광어하고 참숭어. 얼마큼 넣어야 되노, 복분자? 어, 너무 많이 넣었나? 복분자주 되겠습니다. 소주하고 섞은 거. 복부인이 복분자를 먹습니다. 색깔 진한 게 숭어, 어, 앞에 보이는 게 광어.
아 소주잔 소주잔.
깨질 것 같아.
얼음까지 넣어가 지기네.
형님 얼굴 잘렸어.
뒤로 상, 상 뒤로 좀 더.
오, 됐다. 비니 안 돼. 어, 어, 오빠 왜 그래?
골드 와 이라노?
어.
아무리 마지막이래도.
먹으려면 지워야지.
근데 마지막이라 그런가 풍선을 쏠 때마다 슬프다.
우리 마지막이야. 가끔 오신다 그랬어.
그래?
골드 오빠 고, 고맙습니다. 못 봤어. 어떡해. 골드 오빠 감사합니다.
누님이 뭘 무시해? 아니야. 해 잘 보이게 딱 해봐라. 밥이, 밥이 가렸네.
어. 자.
응. 어, 잘 못 들어오니까 양, 양념장 옆으로, 밥 옆으로 놓고 김치 세로로 세우고.
응.
그렇지.
됐어?
응.
비니 안 돼. 비니 안 돼. 비니 안 돼. 비니 안 돼. 이거 다.
어?
왜?
초장 지금 하나 더 놔.
어, 초장 하나 줬더라, 오늘은.
초장 가운데 놓고,
어, 가운데? 이렇게?
어, 막장하고 마늘은 옆에 놓고, 막장 가고 고추는 절로 갖다 놓고, 응.
가리는데? 됐다.
해 좀 올리고.
아, 진짜 겁나 시키네. 정말 힘들어 죽겠구만. 머리 아프고.
머리, 머리 왜 아프노?
약 안 먹었잖아.
어허.
먹어.
어.
자, 복분자 맛 한 봐라.
복분자. 와, 색깔 이쁘다. 아, 복분자.
색깔 잘 나왔네. 아, 짠.
짠. 아.
아우, 좋다.
와, 완전 어울린다, 소주랑.
아,
형님, 니방, 십구 세 걸었나? 이거 봐봐, 봐봐, 빨리. 어, 걸었네.
어.
다행이다. 아, 형님, 불 끌까?
와, 몇 번 해봐라, 엄마.
회 잘 안 보이네?
아우, 잘 보이네. 응, 불 켜고, 저 옆에.
아이고, 힘들어.
종이컵 하나 더.
종이컵 또 왜?
하나 더.
아, 형님, 아, 죽겠네. 힘들어 죽겠다. 아, 몸뚱이 알면서, 씨. 헐떡대는 거 안 보이나? 아이고, 희나, 니 밥 먹어 안 돼. 이거 안 된다고. 안 돼, 니 밥 먹어 안 돼, 비나.
음.
음. 음, 중계방.
어.
들깨가루 많이 넣어서 고소해. 응. 건배. 응? 아, 맛있다.
복부인이 복분자를 먹네? 기가 막히는구만. 참숭어가 제일 맛있네.
응, 응.
고소하니.
안 돼, 쌈을 말하면 안 돼요.
음, 우리 골리에 고맙다.
응, 아이고야 언니 보고 있어요.
음, 누님.
아이고야 언니 글씨 보여요. 그게 보여요.
우리 복부인이 식욕이, 식욕이 많아가지고, 누님, 먹을 때는 채, 채팅창을 잘, 잘 안 보더라고.
식탐이 쩔어갖고
어.
막 정신이 없어요. 식탐이 심해요, 형, 언니. 이해해주세요.
아, 복분자 한 잔 받으시게나.
응. 엄마.
색깔 좋네. 소주잔을 보이게 해놔야지.
어.
그래. 그렇지.
건배해야지.
나는, 나는 그냥 씨발. 저녁이, 저녁이 무섭다.
건배.
안 물란다.
아.
야, 반잔씩 먹어라. 원샷 하지 말고.
반전했잖아요.
그래. 아, 오늘 불길한데. 아, 씨발. 술 한잔 해야 되나? 어째야 되노? 아. 와, 씨발, 복분자주 존나 맛있네. <laughs>
아.
술 맛은 지기고 이거 먹어야 되나?
음.
아, 복분자 씨발 존나 맛있네.
야, 저녁에 초- 칼국수 먹으면 배고파.
어, 누님 그 치아 조심해. 오복 중 하나야. 어, 치아는 차후 그 관리가 중요한 거야. 알지? 어. 나이 먹은 것도 서러운데 치아까지 그 말썽지면은 진짜 서럽다. 음. 자,
응.
자, 누님 그 치아 건강하라고 한 잔, 한 잔.
누님, 치아,
음.
치아 건강하소서.
음. 어, 뱃살 먹어라.
응.
좋은 거다, 뱃살.
음, 아프겠다.
음, 아프지. 치아 조금만 아파도 잠도 못 자, 신경 쓰여서. 관리 잘해야 돼. 음. 그 병원에서 그 진통제하고 준 거 있을 낀데 그 아프면은 바로바로 먹어, 야. 자, 골드를 위해서 한 잔.
골드 오빠 건배.
아, 와. 복분자, 와, 씨발. 죽이네.
<laughs>
음, 그렇네. 매실보다 복분자가 더 낫네. 자. 자, 우리 힘들게 매니저 보는 매니저들을 위하여.
건배. 미시 스피드 꾸준히 건배.
아.
나도 잘 못 먹었어. 근데 먹다 보니까 좋아하게 됐네.
누님은 제일 처음으로 해줬잖아. 음, 우리 누님 건강한 치아를 위하여. 음, 회 알레르기라고 있는데 진짜 불운한 거지.
음.
회 못 먹는 거. 삼면이 바다인 나라에서 회 못 먹으면 뭐. 자, 이제 미스테리, 미스테리한 게리와 배고픈 송을 위하여. 자, 짠.
계획이 배고픈 위하여.
어.
<laughs>
아.
아우.
<laughs> 미치겠대.
아. 자, 이제는 우리 팔공산 유케이하고 얼음마녀 외 우리 열혈팬하고 팬들을 위하여
왜요?
한 잔씩들 해.
아.
야, 회 얼마 없는데 내가 좀 더 먹어도 되냐?
어, 드세요.
괜찮아?
어.
괜찮아?
괜찮아.
알았어.
아이고, 언니 다 먹어줘요. 아이고, 더워라. 아이고, 더워라.
너 뭐 복부인 좋아해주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은, 인간이라면은 좋은 사람이 있으면 나쁜 사람도 있고 그런 건데 뭐 어쩔 수 없지. 자, 우리 막장들을 위하여.
막장들을 위하여. <laughs> 아. 나.
어허, 유케이.
엄마! 육개 언니!
어허, 무리하는 거 아이가 우리 팔공삼 부자.
육개 언니! 팔공사 부자 돼서 웃어.
아, 여러 팬.
근데 이거 좀 너무 되나?
응. 아, 좀 먹어요.
진짜?
응.
갑자기 무슨 씨발 그 먹지 마라 이랄까봐 한번 두렵네.
좀 괜찮아.
아까 펌킨이 잘못 강퇴해가지고 리방한 거야?
먹긴 네 방이다. 먹긴 네 방이다. 언니 말 놓아도 되죠. 당연하죠. 당연하죠.
응, 제일, 제일 큰 누님인데 말라도 돼.
당연하지. 당연하지.
우리, 우리 복부인방에 뭐 열혈들하고 팬들하고 뭐 우리 어허 어허 쌍코피 트자.
어. 음, 골드 오빠.
골드 막 쌍코피 트자. 어허. 아우, 우리 복부인 오늘 막 술이 꿀맛이네. 어? 어허.
아, 골드 오빠.
나도 사이다 한 잔 줘봐.
아, 참말로.
꿀맛이네. 아유, 얘 왜 골드야.
골드 오빠, 나, 골드 오빠 나랑 해요, 숙제. 할래요, 오빠.
야! 그건 좀 심했다.
<laughs> 심했어?
음. 아.
깔아 뭉개줄까요?
그런, 그런 건 하지 말고, 이제 니보다는 조금 작은 예 선부심으로 이쁜 아가씨 소개시켜줘.
어.
어, 우리 누, 우리 아이고 누님이 어, 선발대로 팍 이게 어? 해먹방을 시켜주니까 어, 뒤에 뭐 잘 어? 어, 징조가 좋네.
나는야 혹공이 뭐라 뭐라 카노? 말 심하다잉.
아, 아유, 씨발, 어지럽다.
이렇게 많이 먹어? 내 거 어디 갔어? 어, 형님! 와, 미씨가 백 개!
우리 젊은 파워. 미래, 미래, 어, 미래 열혈.
형님, 녹화 종료. 형님, 녹화 종료. 녹화 종료 좀 해주세요.
아.